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번 주 가장 큰 정치 이벤트는 정가의 이벤트라고 봐야 되겠죠. 이벤트는 역시 28일 이재명의 소환일 겁니다. 28일 이재명의 소환을 앞두고 검찰에서는 이번 구정 연휴를 반납하고 계속 질문지를 다듬고 또 보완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완 수사에서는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한 조사도 이어간 것이 대체적으로 눈에 띄는데, 검찰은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해서 계열사 간의 자금 거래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재명과의 관계는 어떠한지 이 부분을 집중 추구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측에서도 28일 소환을 앞두고 바짝 긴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재명 측에서도 이재명이라는 그 원래 그 피의자 신분으로 이제 전환될 거니까 이 상황에서 볼 때는 대응 전략이라고 해야 되는 게 과연 뭐가 남아있는지 그걸 참 짐작하기 어렵죠. 부인하는 거 말고. 자, 여기서 힌트 하나가 나옵니다. 박주민이 이재명이 검찰 출석하게 되면은 전략은 묵비권이 기본이 될 것이다. 그리고 검찰에서는 묵비권을 행사하고 법정에서 다툴 전략으로 갈 것이다. 그러면은 일단 검찰에서는 지금 현재 두 가지 건으로, 하나는 대장동, 또 다른 하나 가지고 또 지금 계속 김성태 전 회장 수사하고 있죠. 거기다가 얼마 전에는 대장동뿐만 아니라 변호사비 대납 사건도 커져 있죠. 요 두 건을 묶어 가지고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한다고 해서 나오느냐? 그건 아니죠. 국회가 지금 열려 있고 회기 중에는 불체포 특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구속영장을 법원에 청구한다고 해서 바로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국회로 먼저 체포동의안이 가야 그 다음에 모든 상황이 순조롭게 흘러갈 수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아예 방탄국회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어려울 겁니다. 어렵다 하더라도 검찰로서는 검찰이 할 일만 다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속영장은 청구해놓고 그 다음에 체포동의안이 부결되면 또 다른 건 또 있으니까, 워낙 이재명에 얽혀있는 거는 많으니까. 자, 어쨌든 이재명은 사면 초과에 몰린 상황에서 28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남FC 후원금 의혹에 이어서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으로 두 번째 검찰 소환을 앞둔 가운데 조사를 마치는 대로 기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소는 되겠죠. 다만 구속영장을 발부받는 기소냐 아니냐 그게 달라지겠지만, 지금 현재 임시국회 회기 중이고 또한 민주당이 다수당인 만큼 체포동의안 가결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하지만 이재명에 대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는 아주 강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재명의 구속영장 청구를 바로 볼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대장동 일당의 이해충돌 방지법 공소장에 담긴 이재명 관련 내용이 공소장입니다. 공소장을 볼 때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무려 146회가 등장을 하고 이재명이 지시했다가 14회, 이재명에게 승인받았다가 18회, 이재명한테 보고했다가 32회, 대장동 민간사업자 검찰 공소장에 드러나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이런 사람이 영장 발부가 안 되면 이상하죠. 일단 검찰의 대장동 5인방에 대한 추가 공소장에서 이재명은 146번이나 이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이 대장동 5인방, 즉 특정 민간업자들에게 특혜를 몰아주기 위한 구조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지시도 했고 승인도 했다는 표현도 10번 이상 나옵니다. 검찰이 이재명의 연루 사실을 공소장에 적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 간접적으로 겨냥해온 지금까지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간접적으로 겨냥해 왔는데 이번 공소장, 이 공소장은 어디서 공개됐죠? 예, 국회에서 요청해가지고 국회에다가 공개를 한 겁니다. 그렇게 볼 때 국회에서 요청돼 해가지고 공소장이 공개됐기 때문에 검찰이 공소장을 일부러 언론에 풀었다 이런 이재명 측의 주장은 전혀 사실 무근이 됩니다. 대한민국 국회를 통해서 이게 전달됐으니까. 일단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이재명 시장 측에서 자신의 지분 절반가량을 주겠다는 의사표시를 하면서 금액 교부 계획을 전했고, 유동규는 이를 정진상 민주당 정무조정실장을 통해서 이재명에게 승인받았다 하는 것이 공소장의 골자입니다. 정진상 실장은 이재명의 집사로 통하는 최측근으로 현재 구속 중인 상태입니다. 측근 중에 최측근이죠. 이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쭈루룩 연결이 돼버립니다. 검찰은 이재명이 민관 합동 개발 방식, 토지 수용 방식 등에 있어서 5인방들과 같은 민간 사업자들이 원하는 방안을 직접 승인했다는 취지의 내용도 공소장에 담겨 있습니다. 공소장에 따르면 이재명은 2014년 성남시 관계자들이 대장동 1공단 결합개발 업무를 성남도시개발공사에 맡기는 운영계획을 보고하자 시행사는 공사 또는 공사가 출자한 SPC 특수목적 법인으로 지정하는 것을 조건으로 공사의 업무를 위탁하라는 지시를 따로 써넣으면서까지 결재를 했다. 이거는 공문서에 다 나와 있는 거니까 이재명이 오리발을 낼 수가 없습니다. 또 대장동 개발사업 배당 지분에 대한 김만배의 의사를 유동규 전 본부장이 이재명에게 보고했다고 적혀 있는데, 천화동인 1호, 7호를 설립한 대장동 업자들은 2015년 6월경에 남욱이 25%, 천화동인 4호죠. 정영학이 16%, 천화동인 5호, 김만배가 49%, 이 김만배의 49% 안에 절반이 이재명 것이었다는 거죠. 검찰은 이 같은 지분 배분에 따라서 김만배가 자신의 천화동인 1호 지분의 절반인 24.5%를 정진상 전 실장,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유동규 전 본부장 몫으로 배분을 했고, 관련 비용을 다 제외한 순이익 428억 원을 지급하기로 약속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공소장에 나옵니다. 이 같은 428억 원 약정설은 대장동 공판에서도 언급되어 나온 진술인데, 공판에서 나왔으면 법적 효력이 유효하죠. 검찰은 이 과정에서 이재명의 입김이 작용했다고 판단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민간업자들은 4,040억 원의 배당 이익을, 개발 시행자 성남의 뜰 지분의 절반을 가진 성남도시개발공사는 1,822억 원의 확정 이익금만 배당받았고, 나머지는 다 일당들에게 넘어가가지고 이재명한테 넘어가는 걸로 그렇게 돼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다른 측근인 김용 전 부의장은 이재명의 지원으로 공천을 받아서 성남시 의원이 됐고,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한 시의회, 여기서 김 전 부원장 이 사람은 김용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죠. 예. 즉 이재명이 자신의 주변 사람들 정진상, 김용, 유동규 등을 요직에 임명했고 자신에게 직보할 수 있도록 배치를 했다는 겁니다. 공소장에는 또 유동규의 말이 내 말이다는 말을 이재명이 직접 해가지고 대장동 추진위원들이 유동규 전 본부장을 찾아가서 민원을 넣었다는 표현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검찰은 이재명을 공범으로 공소장에 적시하지는 않았지만 이런 상황으로 볼 때 공범으로 기소되는 것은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정도 갔으면 공범이죠. 공범으로 들어갈 텐데 28일, 이 28일 날 조사를 마친 다음에 이재명에 대한 공소장이 또 나올 거예요. 그거 보면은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또 최근에는 김만배의 요청을 받고 대장동 용적률을 두 차례나 또 추가로 올려줬다는 진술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건 역시도 아마 이번 28일 날 검찰 조사에서 물어볼 겁니다. 물어본다는 것은 단순히 물어보고 그랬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물어보면 부인하면 부인했다, 동의하면 동의했다, 뭐 이런 식으로 딱딱 전부 다 조서에 표기가 됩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이제 그 민주당 안에서 드디어 이상한 바람이 붑니다. 이재명이 졸도할 만한 바람이 부는 거죠. 일단 비명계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들이 민주당 안에 있습니다. 비이재명계죠. 민주당 비이재명계 의원들의 모임이 민주당의 길이라는 게 있는데, 이 민주당의 길이 이재명이가 28일 조사받고 나면은 31일 날, 그러니까 이재명이 조사받고 나서 28일, 29일, 30일, 31일 날 비공개 토론회를 열고 당 지지율 상황을 논의하는데, 최근 갤럽 등 여러 기관의 여론조사에서 민주당은 지지율이 지극히 정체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28일 검찰의 추가 소환 직후 당내에서는 내년 총선을 앞두고 지지부진한 당 지지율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셈입니다. 자, 여기서 이재명이 기소가 될 경우 기소 시 직무정지를 규정한 당헌 80조 논란이 다시 불이 붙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둘러싼 당 내홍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 모임에서 31일 날 열리는 민주당의 길이라는 모임에서 이재명을 바로 적극적으로 털어내자, 이재명 가지고는 안 된다 라는 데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포스트 이재명, 이재명 이후를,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이후를 준비해야 하는 그런 성격의 모임이 열릴 것 같습니다. 민주당의 길은 작년 전당대회 이후에 이원욱, 김종민, 조응천 등 비명계 인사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반성과 혁신이라는 모임이 확대 개편된 것으로 민주당 안에서 30명 이상의 의원이 참여합니다. 여기에다가 친문계, 친이낙연계가 싹 합치게 되면 제법 세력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이재명계를 뛰어넘을 것이다 하는 짐작은 좀 빠르지만 어쨌든 세력을 형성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단체 모임이 나오고 공통된 목소리가 나온다면 이재명으로서는 상상하기 싫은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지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민주당 반성과 혁신 연속 토론회, 민주당 위기의 근본 원인, 민주주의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자, 이거는 작년 그 당시의 표인데 지금 민주당 위기의 근본 원인은 바뀌었죠. 근본 원인은 이재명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재명이 과연 민주당 당내에서 불고 있는 저 바람으로부터 자유로울 것이냐. 여기에서 428억 원이 우리 정가에 미칠 영향력은 아주 아주 크다. 큰 정도가 아니라 아예 폭발력이 정말로 커질 것이다. 지금 아직 국민들은 428억 원 하니까 그냥 뜬구름 잡는 듯한 그런 상태에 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거죠. 여기서 유동규가 저수지로 저장된 겁니다. 이 말은 이미 한 2, 3개월 전부터 나왔던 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이 들어봤다 이 정도 수준은 돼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선거자금이랑 그 다음에 이재명을 돕기 위한 자금으로 쓰이려고 준비를 했던 거고 하는 이 발언이 점점 구체화돼 가지고 구체화된 상황에서 28일 조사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428억 원에 대해서 안 물어볼 수 없고 대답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는데, 검찰에서는 28일 하루만으로 조사가 완료될 리가 없으니까 29일 하루 더 하자, 이틀간 하자 하는데 이재명 측에서는 하루면 족하다 하고 28일 하루만 조사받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죠. 여기서 하루 만에 끝낼 수 있다고 하는 이재명의 속셈은 그런 겁니다. 자기는 하루만 하면 뒤집어 쓴다. 왜냐? 가가지고 뭐만 한다? 예, 묵비권만 행사할 거니까. 일체 답변 안 할 거니까. 여기서 박주민이 이재명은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이 기본이고 나머지는 법정에서 다퉈야 된다고 한 것이 바로 이재명의 전략으로 받아들여졌는지 안 받아들여졌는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하지만 박주민이 공개적으로 오늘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가지고 이재명이 수사 대응 관련해서 박주민 의원한테 조언을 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냐는 질문에 기본적으로 묵비하라고 말씀드릴 것 같다라고 말한 데서 이제 이재명의 전략은 드러난 셈입니다. 자, 묵비권 그거 얼마나 효력이 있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효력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묵비권 효력 전혀 없을 겁니다. 오히려 엄청나게 불리하게 작용할 겁니다. 왜냐? 묵비권만 행사했다라고 하면은 바로 국민 여론은 이재명으로, 그나마 이재명한테 몰려가던 약간의 여론도 불리하게 돌았을 겁니다. 자기가 지은 죄가 많으니까 묵비권을 행사하겠지. 그 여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묵비가 아니면은 필요한 요소에는 부인하는 전략을 쓰겠죠. 지금 박주민 의원의 어드바이스에 따르면은 묵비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묵비보다는 이제 묵비를 더한 부인 전략으로 나갈 겁니다. 그러고 나서 바깥에 나와가지고는 검찰이 또 무리하게 기소를 준비하고 있다느니 뭐 그런 이야기 하겠죠. 그런데 검찰은 이번에는 무리한 기소고 유리한 기소고 뭐 그런 걸 다 떠나가지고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구속영장 청구할 것이다. 구속영장 청구하고 나서 민주당이 방탄국회를 열어가지고 그것을 무산시키거나 말거나 그거는 민주당이 알아서 할 일이고 의석수가 많으니까 자기네들 마음대로 할 것이고, 검찰로서는 이 기록 하나를 남겨둬야 되는 거죠. 그 남겨둬야 우리 국민도 또 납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왜 검찰이 구속영장도 청구 안 하지? 청구해가지고 어쨌든 안 되는 거는 국회 몫이고 청구는 일단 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여론이 지금 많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재명 구속 수사해야 된다는 그런 여론까지도 나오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검찰은 반드시 구속영장을 청구할 겁니다. 이번에 구속영장 청구되면은 이재명은 점점 더 코너에 빠져들 수밖에 없고 31일 날 민주당의 길이라고 하는 민주당 나름대로 이재명 이후를 대비하고자 하는 모임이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게 정말로 활성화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는 것은 이재명이 1월 28일 이후 어떻게 처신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일단 1월 28일 이재명이 소환을 자기 이재명 자신도 나가겠다고 했으니까 소환 조사를 받고 난 이후에 정치 이 지평은 엄청나게 달라질 겁니다. 많은 부분이 변화할 겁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대비해야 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